튀람 사용법 부탁드립니다.
튀람 사용법이라는 거 있나 뭐. 일단 안에 넣어놔야 돼. 박스 안에 넣어놔야 이런 식으로 열린다고. 아, 크포가 낮은 티어에서는 크레스포보다 좋은 그런 선수가 없어요. 움직임도 알아서 움직여주고 크포가 너무 저평가돼 있는데 내가 볼 때는 챌린저까지는 크포 같은 거 쓰는 게 좋아. 얘가 지금 8카인데 봐봐. 빠따가 중거리 슛을 올려주는데도 얘는 안 되잖아. 142. 차라리 크레스포를 다시 써. 우와, 이런 거 얼마나 좋아. 이런 거 진짜 최고의 움직임 가져가줄. 아, 이 크포 써 그냥. 티어 낮으신 분들 크포처럼 움직임 좋은 애들 써야 돼. 크포, 앙리 막 이런 애들 있지. 에토 스침을 안 시켜줘도 얘들이 알아서 움직여주는 그런 유형의 공격수들 쓰면 게임 훨씬 쉬워요. 터치가 길다. 여러분들 근데 정말 죄송한데 그렇게 프로게이머처럼 우리가 드리블 치면서 하진 않잖아. 그냥 한 방 왔을 때 잘 침투해주고 딱 한 방 왔을 때 빠따 잘 감아주고 잘 넣어주고 그러면은 우리한테 정말 좋은 공격수거든. 프로게이머들처럼 막 심리전 드리블 섞어가면서 뭐 하고 뭐 이런 거 우리 진짜 어렵잖아. 그런 사람들 기준에서 찾으려고 하면 힘들어. 그런 거에 있어서 나는 참 크레스포 좋게 생각함.